블로거들 팸투어라는 걸 했었습니다. 이제 그때 창원의 그 단감 농장에서 그걸 했었는데, 그때 이제 대전에 계신, 아직 안 오셨던, 안 오신 것 같은데, 예, 제가 실명도 밝혔습니다. 그 홍미애 선생님이라고 지금 대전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 지금 센터장으로 계신데, 그분이 이제 대전에서 오셨어요. 그래서 어, 그 얘기를 이렇게 좀 나누다가 제가 이제 지역 스토리텔링에 관심이 있다 하니까 그 홍 지금 센터장님이 저를 붙들고 성심당 얘기를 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 저는 이제 다른 것보다 그분이 성심당 얘기를 하면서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이제 내, 뭐 성심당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저는 그때 성심당 모르잖아요. 근데 그 얘기를 하는 순간 너무 자랑스러워하고 너무 행복해하는 성심당하고 관계 있는 사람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아, 이, 이게 뭐지? 뭐 이런 생각이 이제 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이듬해 이천십일 년도 칠월 달에 제가 이제, 이제 여기 이제 답사를 왔죠. 답사를 와서 그때 홍미애 선생님이 저를 이제 가이드도 해주시고, 그때 처음으로 이제 대표님하고 이사님하고 그때 뵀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잊고 있다가, 잊고 있다가 이제, 어, 성심당에서 이제 책을 이제 육십 주년으로 기념으로 이제 내야 되겠다 하는, 어, 그 타이밍이 왔을 때, 그때도 이제 모르고 있다가 그 즈음에 그 이사님하고 저하고 페, 패친이 됐습니다. 페이스북 친구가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때 아마 제 생각이 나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한번 만나서 얘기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그 전에는, 어, 저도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성심당 팬이 돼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아멘감차를 다녔습니다. 대전 올 일이 있으면 괜히 와가지고 이제 이제 빵 먹고 직원들 어쩌는 거 보고 뭐 이런 거 <laughs> 이제 하면서 이제 팬심으로, 그리고 이제 뭐 서울에서 그 뭐 롯데백화점에서 팝업 스토어 할 때도 다 기사 챙겨보고 그런 걸 이제 개인, 개인적으로 해왔었죠. 예. 그러다가 이제 좋게 인연이 돼서 이렇게 책까지 내게 됐습니다. 예.